듀오링고 화면 직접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듀오링고 이거 되게 요즘 아주 뜨거운 인터넷 주식 중 하나거든요.
네. 네네.
미국에는 이제 플랫폼 경제가 워낙 발달해 있다 보니까 이런 플랫폼 기업들에 되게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듀오링고가 이번에 실적 발표를 했어요. 근데 매출 이렇게 예상치 다 돌파했고, 그리고 bookings라고 여기에는 이제 매달 요금을 내는 요금제가 있고 또 연 단위로 요금제를 결제하면은 국내에서도 보면 막 디즈니 플러스 같은 거 일 년 단위로 결제하면 할인 좀 해주거든요.
네네.
그래서 월간 결제랑 연간 결제액이 다르다 보니까 이 bookings가 이제 조금 차이가 납니다.
네.
매출이랑. 근데 결국 이게 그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이 bookings가 다 나중에 매출로 전환되기 때문에 이 추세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근데 이게 시장 예상치를 아주 대폭 상회했습니다. 이 플랫폼 기업들은 결국 넷플릭스나 뭐 그런 데 다 마찬가지로 월간 활성화 사용자 수가 가장 중요해요.
네. 네. 네네.
근데 이번에 월간 활성화 사용자 수가 듀오링고가 팔천삼백십만 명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가 칠천팔백만 명대였는데 이를 크게 상회했고, 또 막 페이스북 같은데 이제 실적 발표 보면은 항-, 항상 월간 활성화 사용자 수랑 일간 활성화 사용자 수도 같이 공개하는데 일간 활성화 사용자 수도 이천사백만 명으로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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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어이구.
그리고 가이던스도 다 시장 예상치 크게 상향했고 연간 가이던스도 상향했어요.
네. 네. 저 중에 한 명이 저희 지인이잖아요.
근데 맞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저도 한 명입니다. 그 중에.
아, 네네네.
<laughs> 저는 영어를 여기서 배우거든요.
아, 네네.
근데 아까도 위원님이 계속 말씀하셨듯이 이 미국 주식은 타이밍이 아니라 숫자입니다.
네네.
이 결국 이렇게 숫자가 다 증명이 되니까 이 듀오링고가 이렇게 실적 발표 이후에 숫자가 너무 좋아서 바로 다이렉트로 사상 최고가 직행해 버렸고요.
네. 네. 음. 네네.
이 기업이 또 그래도 생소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간략하게 비즈니스를 설명해 드리면은 이렇게 언어학습 플랫폼인데 좀 게임을 하듯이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서 여기다 단어 집어넣고 뭐 영문 영작하고 그러는 플랫폼이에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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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게 결국 가장 특색이 있는 거는 그러니까 언어학습 플랫폼이 국내에도 뭐 야놀자나 아, 야, 야놀자가 아니라 <laughs> 야, 그
네. 아, 이분이 젊어갖고 야놀자는 놀 때만 생각했죠. <laughs> 아, 대박 사고 났습니다, 지금. 야놀자가 공부하는 앱이 됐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 그 갑자기 떠, 떠오르지가 않네요. 그 옛날에 그 광고하는 그, 있, 그 어쨌든 그런 언어학습 플랫폼들이 있는데 이 차이가 큰 <laughs> 야놀자는 정정하겠습니다.
네. 네네. 야놀자요.
그 에스엔에스처럼 이 이제 경쟁을 유발하고 있어요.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다른 언어학습 플랫폼들은 자기 스스로 이제 공부하고 하는 건데 이제 듀오링고는 이렇게 랭킹이 뜨고 본인 점수가 뜨다 보니까 이 점수를 높이려고 이제 경쟁을 계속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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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이란 게 결국 이 경쟁 심리 때문에 이 자꾸 이걸 하게 되거든요.
네. 네. 네.
결국 듀오링고 기업 측에서도 이 언어학습 플랫폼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언어학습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들에게 학습 동기를 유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네. 네네.
근데 여기는 이런 에스엔에스 같은 기능으로 학습 동기를 꾸준히 유도시키고 있는 거죠.
네.
예를 들어 저도 하나 잠깐 추가 말씀드리면 저는 안 쓰니까 모르겠는데 저희 지인을 보면 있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십 일 연속, 삼십 일 연속 계속 공부하면 포인트 주고 그런 게 있어요.
아, 맞습니다.
그래갖고 뭐 외국, 외국 가고 시차가 안 맞으면 시차가 안 맞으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예, 예,
엄청 신경 쓰네요. 어떨 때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막 들어와서 합니다. 지금 포인트 받으려고.
어, 예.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언어학습 플랫폼을 넘어서 이번에 수학이랑 음악도 이렇게 학습 기능을 추가했거든요.
네. 맞아요. 네네.
이렇게 어플 들어가면 국내에선 아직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은데 이렇게 수학, 음악, 뭐 프랑스어 이걸 다 선택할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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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런 식으로 새롭게 기능 추가돼서 피아노 이런 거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이 기업이 왜 이렇게 올해 주가가 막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냐?
네. 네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포와 결합을 했기 때문입니다.
네네. 네.
이 언어학습 플랫폼이 이제 드디어 에이아이가 교육을 하는 시대가 온 거거든요.
네. 네네.
기존의 듀오링고 유료 요금제가 월간으로 요, 그 결제를 하면은 십구 점 구구 달러였는데 이 에이아이를 도입하면은 듀오링고 맥스 이 요금제를 사용하면은 이제 에이아이가 도입돼서 기능이 더 좋아지다 보니까 요금도 십 달러 더 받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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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월 이십 달러가 아니라 월 삼십 달러 요금제가 돼서 이제 수익성이 더 크게 개선되고 있는 거죠.
네. 저 얘기를 또 지인이 하더라고요. 저거를 바꿀까 또 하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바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물어볼게요, 이따가.
저걸로 바꾸면은 이제 롤플레잉이라고 역할극을 하면서 이제 말을 하면은 에이아이가 또 답변을 해주고 하면서 영어 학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음. 네네. 네네.
그리고 이 기업이 흑자 전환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그런 듀오링고 맥스 같은 유료 요금 더 티어가 높은 그런 요금제를 도입한 것도 있는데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 홍보를 하다 보니까 마케팅 비용이 크게 절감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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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틱톡이나 인스타 계정을 이렇게 운영하면서 이 듀오링고 캐릭터 이 마스코트로 되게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이게 또 듀오링고의 주요 고객인 밀레니얼이랑 Z세대들한테 되게 선풍적인 그런 인기를 끌고 있어서 이게 이제 마케팅 비용은 대폭 감소하고 근데 효과는 이제 배로 나타나는, 그러니까 요즘 기업들 보면은 에스티로더 같은 데는 마-, 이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잘 못해서 좀 뒤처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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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렇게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잘하는 기업이 결국 최근에는 잘 나가는 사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적자 기업이 상장 이후에 계속 적자였는데 이렇게 흑자 두 번 연속 기록하기 시작했고요.
네네. 이 분기 연속 흑자 전환에다가 저도 한번 확인해 봤더니 팔 분기 연속 슈퍼 깜짝 실적이 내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지금.
맞습니다.
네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활성 사용자 수도 계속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네. 네. 네.
특히 이번 분기에 거의 구백만 명 증가하면서 진짜 엄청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원래는 다 적자 전망됐는데 두 분기 연속 깜짝 흑자 발표했고요.
네네. 네. 네네.
다음 분기부터는 꾸준히 이제 연간 흑자로 들어서게 됩니다.
네. 음.
이렇게 결국 미국 기업들은 이 숫자가 다 주가를 증명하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이렇게 숫자가 흑자로 찍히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그렇게 강하게 가는 모습입니다.
네. 아, 하여튼 대박이었습니다. 나는 그 듀오링고는 저희 지인도 처음에 모르다가 제가 상장된 거 아니야. 그거 몰랐더라고. <laughs> 그거 사야겠다고 또 그러더라고. <laughs> 아, 대박입니다. 하여튼.
그리고 이 기업의 필살기는 이 루이스 폰 안이라는 이 씨이오인데요.
네. 네.
이분이 캡차라는 걸 원래 처음에 사업했던 분입니다.
네.
혹시 캡차 아십니까, 이거?
캡처는 알죠. 네.
이게 그 뭐 회원 가입할 때 막 뭐 숫자를 입력하세요.
네.
아, 뭐 그런 거 뜰 때 그게 사실상 에이아이 기술의 시초라고 이분은 평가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이분이 월- 그러니까 애초에 이천 년대 초반부터도 그 에이아이 기술의 엄청 선구자인 분이십니다. 이 캡차를 만들어서 구글에다가 그거 이제 이천구 년에 매각했고요.
네네.
그때 이미 너무 부자가 됐는데도 이천십일 년에 이분이 과테말라 출신이에요. 근데 과테말라가 중남미에 좀 못 사는 국가인데 그 자기네 나라에서는 이제 언어 교육을 받고 싶어도 이 교육 평등이 실현되지 않고 있다 하면서 이 듀오링고를 설립해서 전 세계에 언어 교육 평등을 실현하겠다, 저렴한 비용으로 하면서 현재 듀오링고, 이분은 또 이걸 듀오링고를 기업이라고 부르지 않고 듀오링고 프로젝트라고 부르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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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듀오링고 프로젝트로 이제 전 세계 인류의 그런 기여를 하겠다 하면서 사업을 펼치는 아주 훌륭하신 씨이오니까 이분을 믿고서도 좀 기업의 기대를 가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참, 전 참고적으로 저는 이분의 유튜브 영상을 최근에 한 달 동안 두세 개 찾아봤거든요.
예,
근데 약간 이분이 여가 억양이 있고 그런데 아, 어, 이분 훌륭한 분 같더라고요. 저도 한번 영상 한번 몇 군데 여러분 한두 개만 보면 이분의 성향을 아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기업 투자할 때 씨이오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리고 또 스포티파이도 또 예전에 처음에 크루 시절에 이야기했던 기업인데
네. 네. 그러니까 크로 시절에 스포티파이를 강조하길래 아, 저는 사실 <laughs> 음악을 잘 모르는데 아 이것도 하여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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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때 와, 둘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제가 흑자전환 자료 만들 때 스포티파이랑 듀오링고를 얘기해서 그때부터 관심 가졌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게 결국 좀 그래도 밀레니얼이나 Z세대들한테 인기가 많은 플랫폼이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게 전 세계 Z세대들한테는 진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스포티파이가 이렇게 monthly active user인 월간 활성 사용자 수도 이렇게 이천십팔 년이 아니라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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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 한 번도 분기당 감소한 적이 없죠.
네. 네네.
그래서 이번 달에 오억 칠천사백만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이제 넷플릭스가 그거는 계정 공유가 가능하긴 해도 이억 오천만 명 정도 가입하고 있는데 스포티파이는 이렇게 오억 칠천사백만 명이 이용하고 있는 플랫폼이죠. 그리고 이 기업이 마진율도 최근에는 계속 하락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깜짝 흑자 발표하면서 마진율도 개선됐습니다.
네네. 음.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흑자 이번 분기에 처음으로 다시 기록하게 됐고요.
네네. 네네.
스포티파이 보시면 이렇게 매출 이피에스 전망치가 적자였는데 흑자 깜짝 기록하고 다음 분기부터는 계속해서 흑자 기록할 수 있을 거라고 현재 씨이오가 자신감을 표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이번에 흑자 전환 한 번이 아니라 내년 흑자 기조 완전히 끝났다고 자기예요. 진짜 엄청 세게 얘기했기 때문에 뭐 주목할 만하죠. 특히 음악 좋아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아까 어, Z세대 얘기했지만 미국에서의 그 학생들 이렇게 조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요번에도 그 하반기 거 조사, 가을 거 조사했는데 한 팔십삼 퍼센트 정도가 스포티파이 구독하고 있습니다. 이 미국 저, 그 십 대 애들이. 그러면서 거기 하나의 문화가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거기서 팟캐스트에 누가 얘기한 거, 어떤 음악을 선택해줬다 이런 것들 코멘트하는 거. 엄청나게 큰 시장인데 뭐 저는 음악을 잘 모르니까 넘어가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Z세대, 미국의 Z세대 그 브랜드 선호도 조사거든요.
네네.
뭐 일 위가 틱톡, 이 위 디스코드, 스냅, 인스타, 스퀘어, 캐시앱 있는데 육 위에 이제 스포티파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네.
여기 이 브랜드 선호도는 뭐 코카콜라나 애플 그런 거 다 포함한 브랜드 선호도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예, 그래서 이런 거 트롤리, 젤리도 있고 하는데 스포티파이는 미국 Z세대에서 전체 브랜드 순위 육 위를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음, 대박이네요.
십 대들한테 얼마나 그 선호받는지 알고, 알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 기업이 또 에이아이 시장에서도 최근에 각광받고 있습니다.
네.
이 제너럴, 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로 아까 말씀했듯이 이렇게 팟캐스트, 그러니까 라디오 방송 같은 팟캐스트를 하고 있는데 스포티파이가 이 다국적 기업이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다 팟캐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국내에서 좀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이 그 미국의 뭐 조로건 같은 그런 인기 팟캐스트 진행자의 팟캐스트를 듣고 싶은데 영어를 잘 못하면 이걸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얘네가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영어를 바로 그냥 한국어로 그거를 이제 조로건 목소리랑 거의 톤도 똑같이 한국어로 번역해서 이제 팟캐스트가 진행되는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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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근데 지금 당장은 아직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고요.
네.
뭐 스페인어나 프랑스어는 이제 지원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이 기업이 또 이 수익성 개선을 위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내년 상반기에 이 신규 요금제가 도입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요금제가 십일 달러인데 이 하이파이라고 완전 원음에 가까운 음질을 들려주는 그 음원이 있다고 해요.
네.
이 요금제를 도입하면 월 이십 달러를 받을 거라고 하는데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하이파이 음질 되게 많이 신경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금제가 더 높은 게 나오면은 이것 때문에 수익성이 좀 더 개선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